자, 954번의 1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우선은 지금 두 점이 나와 있는데 이 두 점에 대해서 AP 대 BP가 2대1을 만족하는 점 P가 나타내는 도형의 넓이는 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내가 P를 임의의 x, y라고 잡고 그렇게 되면 내가 AP의 길이도 찾을 수 있고 BP의 길이도 찾을 수 있습니다. 식으로 표현이 가능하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나서 내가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을 이용을 해주면 2배 BP는 AP가 돼주고 길이는 루트 값으로 나올 거기 때문에 루트에 관한 식으로 등장을 하기 때문에 요놈을 제곱한 얘를 이용했었죠. 그래서 정리하면 어떤 원의 방정식이 나왔었습니다. 얘를 아폴로니우스의 원이라고 했었고 이 풀이가 884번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내가 요 놈을 풀 때 다른 방법도 소개를 하죠. 884번에서. 그래서 두 번째 방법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자, 우리는 어떻게 했었냐면 지금 AP 대 BP가 2대 1을 만족을 한다고 했기 때문에 두 가지를 구합니다. 일단 A라는 점, B라는 점의 첫 번째 2대 1의 내분점을 구하죠. 그리고 두 번째 2대 1의 외분점을 구합니다. 자, 요러고 나서 이제 이 내분점과 외분점을 지름의 양 끝점으로 하는 원이 나오죠. 맞나요? 그래서 내가 내분점하고 외분점을 먼저 구할 거예요. 자, 내분점을 지금부터 내가 지금 P가 나와 있어서 그냥 C라고 하겠습니다. 2 플러스 1, 2 플러스 1, 분의, 분의. 대각선 4, 대각선 마이너스 1, 대각선 4, 대각선 마이너스 1. 자, 그럼 외분점은 2 마이너스 1, 2 마이너스 1, 분의, 분의. 내분점에서 했던 요놈의 부호만 바꿔주시면 돼요. 그래서 4 플러스 1, 4 플러스 1이 되죠. 그럼 내가 지금 C라는 점 1,1을 찾은 거고요. D라는 점 5,5를 찾은 겁니다. 자, 이때 얘네 둘이 뭐가 된다? 지름의 양 끝점이 된다. 그러면 요 둘의 중점이 바로 원의 중심이 되겠죠. 더해서 2로 나눠준 3,3이 됩니다.
그럼 원의 방정식을 굳이 나타낸다면 x-3의 제곱 플러스 y-3의 제곱이 되는 거고요. 이때 반지름은 어떻게 구하면 돼요? 요놈과 요놈의 거리를 구하면 되죠. 그래서 루트 3-1의 제곱 플러스 3-1의 제곱, 거기다가 제곱을 한 게 r제곱이 됩니다. 됐나요? 자, 그럼 루트 안이 지금 8이잖아. 4 더하기 4니까. 그래서 루트 벗겨져서 8. 얘가 바로 r제곱이에요. 근데 내가 도형의 넓이를 물어봤기 때문에 r제곱 파이, 즉 8파이가 바로 답이 돼주는 거죠. 됐나요? 여기까지? 그쵸? 그리고 지름의 양 끝점으로 원의 방정식 구하는 방법 또 하나 있었습니다. 지금 얘 x좌표 1이고 얘 x좌표 5죠. 그래서 x-1, x-5, 그 다음 y1, y5니까 또다시 y-1, y-5는 빵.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얘를 정리해도 똑같이 x-3의 제곱 플러스 y-3의 제곱 플러스 8이 나옵니다. 는 8. 됐습니까? 오케이.